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솔로몬 성전의 지성소에 놓여진 법궤 안에는 십계명 두 돌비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가 있었나요? 아니면 두 돌비만 있었나요? 세 가지 물품과 한 가지 물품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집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어떻게 모든 사람이 다 모일 수가 있었나요? 열왕기상 팔 장 일 절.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솔로몬은 나라를 치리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종교적이고 영적인 일인 성전 건축을 총지휘했으며 백성들을 모아 성대한 헌당식을 주도하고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참된 지도자는 다른 능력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영적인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는 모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이런 지도력은 그의 생애에서 끝까지 계속되지 못했습니다. 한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였던 그의 재능들은 이기적 목적과 세속적 야망을 위해 악용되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은혜의 징표를 지녀 심히 존경받던 사람이 폭군으로 전락하여 그가 죽을 때 왕국도 함께 와해되었습니다. 성전 봉헌식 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다 모였다는 말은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족장들 같은 백성들의 대표자들이 모인 것을 말합니다. 솔로몬이 백성들을 소집한 목적은 언약궤를 다윗성에서 예루살렘의 성전 안으로 옮기는 의식 때문이었습니다. 언약궤를 어디에 놓았으며 그 안에는 무엇이 들어 있었나요? 법궤, 언약궤에서 우리가 배우는 영적 교훈은 무엇인가요? 솔로몬의 성전의 법궤 안에는 두 돌비만 있었나요? 열왕기상 팔 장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역대하 오 장 십 절입니다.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성소의 구조와 내용을 조금 공부한 분들에게 질문해 보면 지성소 안 법궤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었냐고요. 십중팔구는 십계명 두 돌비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라고 즉시 대답할 것입니다. 그 대답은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비석들이 있고 라는 히브리서 구 장 삼 절에서 사 절의 본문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렇게 알고만 있던 분들에게 솔로몬 성전 지성소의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이 구절을 접하는 순간 혼돈이 올 것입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우선 법궤는 지성소에 두되 채를 궤의 고리에 꿰어 두고 빼지 말아야 하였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성전에서는 채를 앞으로 빼내어 그 끝이 성소에서 보이도록 했습니다. 법궤는 지성소의 남북으로 가로 놓였고 그룹의 날개가 법궤와 채를 덮었습니다. 회막에서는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그것을 구분하는 휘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성전에는 두 칸을 구분짓는 벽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전 뒤편에서부터 이십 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목으로 문을 만들고 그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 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 위에 휘장을 걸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문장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던 것 같습니다.
헤롯 성전에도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이 있었습니다. 그 휘장이 예수께서 십자가에 운명하셨을 때 둘로 찢겨졌습니다. 법궤를 매는 채는 성소에 있는 사람들이 열린 문을 통해 휘장 끝 너머로 그 일부가 보이도록 놓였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솔로몬 성전의 지성소에 놓여진 법궤 안에는 두 돌비만 있었나요? 그렇습니다. 이 구절은 역대하 오 장 십 절과 함께 법궤 안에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았음을 분명히 합니다. 사실 히브리서 구 장에서 법궤 안에 있는 것으로 언급된 세 가지 중 만나를 담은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원래 법궤 앞에 두라고 명하셨습니다. 물론 그 말이 법궤 안 증거 돌판 앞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여하튼 분명한 사실은 솔로몬 성전을 지을 때에는 법궤 안에 두 돌비 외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격동의 시대를 지나는 동안 망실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훗날 바벨론에 의해 솔로몬 성전이 파괴되면서 두 돌비가 담긴 법궤마저도 사라진 것처럼 말입니다. 두 돌비에 대한 이런 특별한 구별은 의미심장합니다. 하나님은 법궤 위 두 그룹 사이에 쉐키나의 영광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는 자리라는 뜻으로 시은좌라고 부릅니다. 같은 장소를 사람의 입장에서는 죄를 속하는 장소라는 뜻으로 속죄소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 법궤 안에 두 돌비를 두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와 율법이 불가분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성전에서 가장 거룩한 곳이 지성소입니다. 지성소에서 가장 거룩한 기물이 법궤입니다. 그리고 그 법궤가 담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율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본성 자체가 거룩하고 영원한 것처럼 율법 또한 그러합니다. 성전의 기물들은 율법의 영원한 신성성을 드러냅니다. 성경에는 언약궤에 대한 여러 명칭이 나와 있습니다. 즉 증거궤, 여호와의 궤, 하나님의 궤라고도 부릅니다. 하나님의 법인 십계명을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법궤라고도 불렀습니다. 원래 증거궤 안에는 세 가지 물품이 보관되어 있었는데 십계명이 새겨진 두 돌판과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솔로몬 성전을 지을 때에는 법궤 안에 두 돌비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격동의 시대를 지나는 동안 망실되었을 가능성도 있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솔로몬 성전의 지성소에 놓여진 법궤 안에는 두 돌비만 있었습니다. 둘째, 성전에서 가장 거룩한 곳이 지성소입니다. 지성소에서 가장 거룩한 기물이 법궤입니다. 그리고 그 법궤가 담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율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본성 자체가 거룩하고 영원한 것처럼 율법 또한 그러합니다. 성전의 기물들은 율법의 영원한 신성성을 드러냅니다. 셋째, 비록 약하고 결함이 있어 보이나 교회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의미에 있어서 당신의 최고의 관심을 쏟으시는 대상입니다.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지상처소요, 그리고 하나님이 항상 관심을 두시는 곳이며, 그리고 그 성전은 거룩한 곳임을 후대에도 영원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